안녕하십니까. SNS 전문 강사 김수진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 마케팅. 자, 오늘 네 번째 시간이죠. 지난 시간에 유튜브 내에서 나의 채널을 만들고 그리고 배경화면을 넣고 채널 아이콘을 넣는 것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. 오늘은 그 채널에서 중요한 또 다른 채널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또 다른 기능을 꾸미기를 할 거고요. 그리고 기타 그 나머지 채널 운영에서 꼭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번에 사례에서도 살펴보셨다시피 이렇게 채널 아트 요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자신이 운영하는 홈페이지든 블로그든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 다양한 채널들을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다고 했죠. 이분도 그렇고 이 설민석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KBS로 연결이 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. 오늘은 이 자신이 운영하는 채널로 연결하는 그걸 한번 해볼 거고요. 나머지 다양한 기능들, 관리해야 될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채널 링크를 연결을 할 때는 내 채널에서 링크로 들어가 주시고요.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셔서 반드시 채널 레이아웃 맞춤 설정을 활성화를 하셔야 됩니다. 이거를 하시고요. 그리고 채널에 대한 정보나 설명을 넣으시고 나머지 링크 같은 거 넣어주시면 되는데, 가장 중요한 것이 첫 번째 링크가 어떻게 들어가느냐가 중요합니다. 첫 번째 링크를 넣으면 항상 이렇게 가장 크게 앞머리에 보여집니다. 그래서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이 채널로는 사람들이 많이 좀 유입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채널은 반드시 앞부분에 첫 번째 중요 채널을 넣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난번에 저희가 만들었던 마케팅 사단 채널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직 사진이 업로드가 안 됐네요. 자, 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요. 자, 보통 이제 홈으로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. 홈에서, 홈 상태에서 채널을 연결할 때는 내 채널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. 내 채널로 들어가시면 채널 아트 하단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습니다. 여기를 눌러주세요. 눌러주시면 채널 설정에 대해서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고, 채널 레이아웃 맞춤 설정이라는 게 되어 있습니다. 동영상을 정기적으로 업로드하는 사용자에게 추천한다고 되어 있고요. 채널 예고편을 추가하거나 구독자에게 콘텐츠를 추천하고 동영상과 재생 목록 섹션을 정리할 수가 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또 다른 루트를 만들어서 나의 어떤 사업이나 어떤 일들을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통로를 마련하는 것입니다. 자, 요거를 활성화를 시켜 주시고요. 저장을 눌러 주시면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